반갑습니다. 장종용 시장점검입니다. 예, 오늘 코스피 지수가 반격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슬슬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장이 망가지는 걸 방치를 해야 되느냐부터 해서 우리가 제가 이제 이 태양광 때문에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업체를 두 군데 방문을 했고 내일도 두 군데 뭐 이런 식으로 그 제가 주식 탐방할 때하고 비교하면 <laughs> 한 열 배 정도 예, 이 기업들을 많이 방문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열 배 이상입니다. 예, 근데 이렇게 탐방을 해서 어떠, 얻어지는 부분이 뭐냐면, 아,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떻구나 하는 거, 어, 굉장히 좀 심각하다. 지금 벼랑 끝에 몰려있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대로 가면 지금 남아있는 건 희망입니다. 그, 그래도 이렇게 있다 보면 금리가 떨어지겠지. 예, 금리가 떨어질 때까지만 버티면 돼. 이건데, 만약에 이 고금리가, 고금리가 한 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지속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 어, 우리의 삶이 이제 경제성장 이전으로 돌아가는, 예, 북한하고 뭐 거기서 거기인 상태가 될 수 있는, 예, 그런 아주 심각한 상태입니다. 이런 실물 경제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이렇게 나빴던 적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나쁩니다. 예, 그러면 주식시장은 결국 이 경기하고 동행을 하고, 예, 지표에 선행을 합니다. 자, 경기하고 동행하는 이 주식시장의 흐름이 지금 이렇다라는 것은 향후에 나올 지표가 굉장히 나쁠 것이다라는 걸 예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멈췄다라는 것은 이쯤에서 뭔가 더 이상 내려갈 만한 게 없다. 물론 이 지수, 지표, 그러니까 수치상으로는 이천삼백오십 이하가 과매도인 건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하던 것처럼 지금 사야 될 때입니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리는 게 이 과매도이지만 이런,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요렇게 될 가능성이 커 보여서 매수를 말씀을 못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경기하고 동행하고 지표에 선행한다. 그러면 경기가 아주 나쁘고 지표가 나중에 나빠질 것이다 라고 봤을 때 지금 그럼 시장이 여기서 멈추는 것은 어떤 것이냐라고 하면 기대감입니다.
예, 그래도 뭐 내년에 선거가 있으니까 정부가 뭐, 뭔가 정책이 나오겠지. 내년에 선거가 있으니까 뭔가 풀어주겠지. 이게 이제 기대감이고, 그리고 내년 하반기 되면 금리가 내리겠지. 요 두 가지 기대감, 희망이 지금 시장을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시-, 희망이 무너질 것이냐 아니면 희망대로 뭔가 전개가 될 것이냐, 요 두 가지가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대응을 할 수 있는데 필요한 어떤 지-, 지-, 지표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핵심을 우리가 놓고 봤을 때 <clears throat> 예, 요거를 한 세 가지 정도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정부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될 것이냐. 일단 지금 <laughs> 제가 뭐 좋다 나쁘다 이런 평가가 아니라 지금 정부에서는 어, 기대할 부분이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 뭐 인위적인 정책으로 경기를 부양한다라는 쪽에서는 기대할 부분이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인위적으로 경기를 부양한다는 것은 현재 제가 생각할 때는 요런 정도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에 이제 양수발전소를 네, 한 열 개 정도 같이 건설을 하면 이 건설 경기도 살아나면서, 예, 그리고 에너지 문제도 해결이 되고, 어, 문제, 식수 문제도 해결되고, 왜냐하면 이 한국에서 이, 이 한국의 이 지도에서 뭔가 이 석유도 안 나오고부터 해가지고 환경 자체가 굉장히 별로입니다, 이 지역이. 근데 유일하게 <laughs> 양수 발전은 전 세계에서 최적화된 게 아닌가. 예, 칠십 퍼센트가 산지니까 조금만 가면 양수 발전 할 만한 자리들이 넘쳐납니다. 그리고 이 양수 발전 같은 경우는 계곡에 물을 가두는 거기 때문에 그 물 자체가 깨끗합니다. 식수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예, 그리고 요 물 자체가 또 여름 때 흘려보내면 굉장히 차가운 물입니다. 예, 이 관광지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이 깨끗하고, 예, 수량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만약에 전국에 이제 특히 호남 지역에, 예, 호남 지역에 있는 산이 적기 때문에 그 지역에 이제 양수발전소를 건설해서 지금 태양광으로 초과되고 있는 이런 계통의 문제들을 해결을 한다면 이에스에스가 아니라 이거는 뭐 백 퍼센트 불이 납니다. 이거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이 리튬 이온의 구조가 이렇습니다. 분리막이 있고 리튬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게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고드름처럼 이렇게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또 고드름처럼 세-, 생기는데 이게 충전하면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부풀어 오르면서 이게 분리막을 뚫어버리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면 불이 나는 거라서 현재 뭐 어떤 걸 하더라도 뭐 불이 번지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외부에 뭐 이중, 삼중으로 이렇게 보호를 하면. 그러나 구조적으로 불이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바람직하지 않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정책인 것 같아서. 그래서 뭐 전국적으로 양수발전소를 건설을 한다든지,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경기 붐을 일으킬 수 있느냐, 하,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기업. 기업들이 지금 투자를 국내에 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국내에 투자하는 거하고 그냥 은행에 맡겨놔도 이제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근데 국내 투자에서 대, 대기업들이 국내 투자에서 사 퍼센트 이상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있느냐? 없습니다. 예. 없기 때문에 이것도 기대할 게 없다. 그럼 마지막 가계. 뭐, 뭐가 잘 풀려가지고 돈을 많이 쓴다. 지금 보시면 이제 돈을 쓸 수 있는 분들은 거의 이제 해외로 갑니다. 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해외가 훨씬 편익이 크기 때문에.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가계에서, 예, 가계에서 우리가 금리가 올라가면서 대부분 다 주택담보대출을 갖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자 지출이 늘어나니까 가처분 소득이 줄어듭니다. 돈 쓸 게 없습니다. 여기서도 기대할 게 없다. 그럼 도대체 뭘로 경기 부양이 될 것이냐? 현재는 기대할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선거로 인해서 기대할 건 없다. 그럼 남은 거는 이제 금리인데, 금리에 대해서는 그나마 이제 뭐 내년 하반기 정도는 물가가 안정을 찾고 내리지 않을까라고 보는데, 이것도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 대부분 곡물 가격도 보면 급등했다가 이제 제자리로 왔습니다. 뭐 유가는 제자리까지는 아니지만 <clears throat> 유가도 오르기 전하고 비교하면 이 정도에 머물러 있고 뭐 많이 빠졌습니다. 다른 자산들도 마찬가지고 다른 원자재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 이, 이게 빠진다고 물가가 빠지냐 그러면 안 빠집니다. 한번 올린 가격을 안 돌립니다. 특히 밀 같은 경우는 급등 이전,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으로 돌아갔는데 뭐 라면 가격 내리는 거 보셨습니까? 네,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올라간 물가는 안 내려오고, 예, 그리고 뭐 핑계만 있으면 또 올리기 때문에 이게 물가가 빠르게 안정을 찾아서 금리 인하를 한다? 하, 이것도 좀 기대하기 어렵다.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큰 게 온다라고 하는 게 결국은 요게 요런 형태로, 어, 요걸 보기 좋게 보기 좋게 이거를 이거 아니다. 보기 좋게 일목균형표를 넣어 보겠습니다. 일목에 대한 어떤 뭐 신뢰성이나 이런 건 없고 그냥 이렇게 당겨 보기 위한 겁니다. 이거는 예, 요, 요, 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옆에 예, 보는데 이 상태면 요 까만색 줄이 이제 제가 생각하는 뭐 어떤 지지나 저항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항선이고, 보시면 뭐 지지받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요런 부분들 돌파하고 나서 시원하게 갔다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하고, 그래서 여기 다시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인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 좋겠지만, 예, 아직까지 이거는 제 희망사항인데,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쏟아지면 어떻게 될까에 대한, 예, 걱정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내년 선거 전까지 이렇게 가다가, 어, 선거 때까지 뭐 별거 없고, 그리고 현재 분위기로는 여당이 참패를 할 가능성이 높아서 수도권에서, 예, 그러면 여소야대 형국이 돼서 정책 추진이 탄력을 못 받고, 그러면 이러다가 그냥 임기 내내 허송세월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우리 경제가 과연 고금리에다가 정부가 주도하지 않고 민간에서는 어떤 수요를 창출할 수 없는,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됐을 때 가만히 있어 줄 것이냐, 예, 거의 뭐 필연적으로 하락을 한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미래는 모르는 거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태양광만큼의 어떤 투자 성과를 낼 만한 그런 대상이 없습니다. 예. 예, 댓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주식시장 상태, 주식 꼴도 보기 싫으실 텐데 이렇게 댓글까지 다시는 분들은 정말, 여러분들은 정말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예, 잘 견디시면, 예, 감사합니다. 잘 견디시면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 <clears throat> 어, 글쎄, 이게, 아, 이게 참, 하, 이 제가 말을 잘해야 되는데, 어, 이게 이제 잘못된 내용으로 말씀을 하셔가지고, 근데 이제 한국에서 제가 이런 부분들을 조심할 수밖에 없는 게, 어, 진실을 얘기하면 감정이 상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조심을 하는데 일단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또 사실로 받아들이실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면, 지금 국가가 푸는 가격이 말씀드렸듯이 유럽 가격이 십삼만 원이면 예, 만 삼천 원 정도의 기업들한테 제공을 합니다. 탄소 배출권을. 예, 그래서 원래 십분의 일 가격으로 풀었습니다. 그리고 국가보유 알이씨를 십분의 일 가격으로 푼다라는 게 아니라 요것과 요게 섞여가지고 오인을 하시는 것 같은데, 국가보유 알이씨는 원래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매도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매도를 할 수 있지만 이 지침 같은 게 없다 보니까 괜히 팔았다가 나중에 올라가면 덤탱이 쓰고, 예, 이런 책임의 소재가 따르기 때문에 이 관료사회에서는 이걸 능동적으로 팔 수 있지만 나-, 능동적으로 팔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서 가지고 이런 기준을 마련해서 팔게 하겠다. 그게 이제 에스엠피 상한제랑 비슷하게 알이씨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을 때 팔 수 있다라는 이런 기준을 제시를 해서 팔도록 유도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실 태양광 같은 장기 사업이라고 하지만 또 정부가 지금 기존의 제도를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장기 예, 고정단가, 고정단가가 있습니다. 이 고정단가로 하면 수익은 크지 않지만 손해는 안 보는 수준입니다. 그럼 투자에서 우리가 손해를 안 보는 게 예금이 있는데 예금이 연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고정단가로 하면 판매하는 게 백오십 원에서 백육십 원 정도 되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한 십 년 정도 원금, 그리고 나머지 십 년 정도 수익 해서 이십 년에 두 배 정도 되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예금을 이렇게 이십 년 동안 하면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갈 거면 이렇게 정부가 해주는 거고, 변동에 대해서는 니네가 더 먹을 수도 있지만 투자니까 리스크도 감당해라 이거고, 우리는 주식 투자자니까 당연히 리스크를 감당하는 형태로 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정부가 이걸 뭐 보장을 해줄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투자의 영역이니까. 그리고 정부가 갖고 있는 알이씨를 싸게 풀면 기업들이 좋기 때문에 그것 갖고 오직 태양광 사업자들의 수익만 가지고 이걸 비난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 갖고 있는 거 싸게 팔면 뭐 기업들이 싸게 사니까 좋은 거라서. 그래서 이걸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세상에 이 정부 정책을 믿고 뭘 한다, 어, 대부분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정책이란 게 계속 바뀌고, 그리고 정부의 정책이란 게 결국은 이 정책이 탁상에서 나오는 거라서 현장에 가면 너무나 달라지게 됩니다. 그 달라지는 부분들이 일종의 리스크인데, 우리가 투자를 하고 그 리스크를 감당을 해 나가는, 예, 그런 과정인 거고, 그래서 이 알이씨를 십분의 일 가격으로 푼다는 게 말씀대로 사실이면 이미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알이씨 가격이 지금 뭐 말씀대로 십분의 일이면 만 원까지 떨어져야 됩니다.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그게 사실 아닌 겁니다, 이게. 그리고 팔 수 없는 걸 팔 수 있게 만든 게 아니라 원래 팔 수 있는데 그 파는 기준을 만들어서 매도를 유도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단기간 급등하는 건 좋지가 않기 때문에 급등을 하면 항상 피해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요거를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누군가가 뭔가 상식을 벗어난 이런 얘기를 해서 분노하라라고 부추긴다라고 하면, 예, 여러분을 이용을 해먹으려는 누군가의, 예, 그런 행, 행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너 참고 있을래? 분노해. 이런 거는 어, 내, 너를 이용을 해먹겠다. 예, 이런 거라서 요런 이 잘못된 내용을 누가 퍼뜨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넘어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뭐 태양광 정책에 대해서 정부가 지금 부정적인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사업을 아예 못하는 것도 아니고, 투자라는 것은 또 그렇게 문턱이 높아지면 이 경쟁이 줄어들어서 수익, 아니, 성과가 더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반드시 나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큰 관점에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예, 그리고 항상 어떤 주장을 하실 때는 이 사실관계를 좀 체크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어, 다시 돌아와서 자, 우리가 이제 앞으로 뭐 우리가 처음부터 그랬지만 우리한테 주어진 이 투자 대상은 결국은 더 이상 내려갈 게 없는 시가총액 오백억 이하. 예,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리지만, 아니면 아무리 저, 저절로 수급이 형성이 돼서 황금성을 지킬 수 있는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현대차, 그리고 실적이 따라주고 기아, 중국하고 경쟁을 이겨냈고 뭐 포스코 홀딩스 이 등등 이 정도의 종목들의 과, 과함, 주가가 과하게 내려왔을 때 어, 공략하는 이게 앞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어떤 접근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조선주들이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수주 상황이 좋다는데 그걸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자, 조선주들이 분위기 좋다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지? 제가 이제 다니는 업체들이 직간접적으로 이 조선에 납품하는 업체들이니까 대략 알 것 같습니다. 뭐냐면 지금 거의 한 오 년치 일감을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일을 계속 확보를 하다 보면 요, 아이고, 요 구조가 됩니다. 일을 계속 현대중공업에서 확보를 한다 그러면 선수금이 들어오고 일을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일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요 선수금의 조건이 좋아집니다. 예를 들면 뭐 삼 대 칠이었는데 그, 그 조선소들이 우위에 있을 때는 오 대 오가 된다든지 아니면 아예 팔 대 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나쁠 때는 일 대 구가 될 수도 있고, 이게 뭐냐면 이제 처음에 선급금을 받고 나중에 인도할 때 이만큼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사실 이제 조선주들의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것은 기존에 이제 저가 매, 저가 수주든 뭐든 해서 이 일감을 확보를 해놓고 난 다음, 그 다음번에 수주 활동을 통해서 이제 실적이 개선되는 건데, 선수금도 왕창 들어오고 현금 흐름도 좋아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 왜 그 다음 단계가 안 되느냐, 갑자기 발주가 줄어들었느냐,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제가 쭉 이제 조선 기자재 업체들 방문도 하고 이렇게 현장을 돌아보니까, 아, 그러니까 태양광 하니까 이 현장의 분위기를 알 수 있는다는 게 어, 너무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의 분위기를 보니까 이렇습니다. 아, 여기서 더 수주하면 큰일 나. 왜? 일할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서 지금 일도 이거 와, 낙이 못 지킬 것 같아, 이런 수준인데, 그, 그동안 이 한 세 갈래로 나눠갔습니다. 이 설계 쪽 기술자들은 중국 쪽에 가가지고 중국 업체들한테 스카웃돼서 예, 소모품으로 한 이, 삼 년 바짝 빨리고 버려지고, 예, 그리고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이 평택 같은 데 가가지고 아주 대우받고 있습니다. 예, 조선소에서 일한다는 것은 굉장히 나쁜 환경에서 <laughs> 뭐 소위 뭐 이렇습니다. 작업복 그냥 예, 그 쑥쑥, 쑥쑥한, 여기 말로 쑥쑥한 작업복 입고, 어, 방독면 마스크도 안 끼고 그냥 막 험한 환경에서 그냥 쇠 깎고 뭐 분칠하고 용접하고 막 이렇습니다. 이런 구조로 가기 때문에 그 다른 현장에 가면 되게 쉬운 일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평택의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건설 현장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이 조선소 출신들이 에이스입니다. <laughs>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그 아예 그냥 은퇴, 나이가 많아서 은퇴하고, 요 세 가지로 인해서 인력 수급이 안 되는데, 그러면 어, 외국인 들이면 되지 않냐. 근데 외국인은 두 가지 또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가 소통의 한계. 몸을 안 보여주면 이 전달이 잘 안 됩니다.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지. 두 번째는 용접 같은 경우는 겨우 가르쳐 놓으면 다른 데로 옮겨가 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문제로 인해서 지금 조선소들이 어떤 리스크에 봉착을 했냐면, 지금 수주 받은 걸 과연 쳐낼 수 있을까? 이거 쳐낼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계속 수주를 받아가지고 납기 지연에 위약금까지 물고 이렇게 됐을 때 더 큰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못한다는 거고, 이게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이 나쁜 것도 있지만. 그리고 현대중공업도 이렇고, 한화오션 <clears throat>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그나마 반짝했다가 얘도 그냥 제자리로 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구도에서 조선주에 대한 기대는 하기가 어렵다. 그럼 조선 기자재 쪽은 어떻느냐? 조선 기자재 쪽은 그나마 외국인들 데리고 와서 예, 쳐낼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조선 기자재 쪽이 조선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예, 조선주들은 저 주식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증자를 해서 앞으로 탄력이 그렇게 좋지는 못할 겁니다. 네, 그런 걸 감안을 해서 볼 때 투자 매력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거고, <clears throat> 예, 그리고 한화가 지금 반, 한화그룹이, 한화그룹이 방산 때문에 지금 괜찮긴 하지만 태양광도 어렵고, 이 한화오션도 그닥 예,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고, 예, 이런 걸 종합해서 봤을 때 그룹 전체에 어떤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나중에는 있지 않을까. 이런 걸 보면 한화그룹주에 대해서는 지금 좀 기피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리미리. 예, 방산도 뭐 오를 만큼 올랐고, 예, 그래서 그런 정도 조선의 현실이 이렇고, 그리고 그래서 과거처럼 숙련공이 많을 때는 이랬습니다. 조선에서 예를 들어 선박 이십 척을 수주를 합니다. 같은 걸. 그럼 처음 만들 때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되면 이제 숙련도가 올라가가지고 네 번째부터는 속도를 빠르게 올려서 마지막 거는 정말 눈 깜짝할 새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 이 단가로 봤을 때 이 척수가, 척수가 많을수록 수익성이 좋아진다. 그럼 대규모 수주를 해야 수익성이 좋아지는데 선수금도 들어오고 또 요런 마진도 개, 개선이 되니까. 근데 두 가지 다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그게 발주가 없어서가 아니라 일을 못 쳐낼까 봐 그런 거고, 그럼 기존에 있는 것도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커진다는 거니까, 예, 조선주에 대해서는 그 이전까지는 제가 굉장히 좋은 관점을 유지를 했는데, 예, 현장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조선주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낫겠지만 요 그 일이 일할 사람이 없다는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는 확인을 해보고 투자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장 종료 후 시장 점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